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수업을 맡게 된 강세안 멘토입니다. 우리 오늘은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나만의 피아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그러고 보니 초음파 센서의 원리가 뭐였죠? 맞아요. 초음파를 보내고 물체에 반사된 만큼의 값을 sensing해 주었죠. 이를 통해서 물체 사이의 거리를 측정해 줄 수 있었어요. 어, 그렇다면 각기 다른 거리값을 설정한 다음에 그 거리값에 해당하는 나만의 음을 넣어서 나만의 피아노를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이 원리로 같이 코딩을 해볼까요? 그런데 우리 코딩하기 전에 허브 연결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컴퓨터와 허브가 잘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허브와 센서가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내가 연결한 초음파 센서의 포트가 무엇이었는지도 확인해 주세요. 확인이 끝났으면 우리 본격적으로 코딩을 해봅시다. 지금부터 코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 거리가 십 센티미터보다 작으면 도음을 내고 싶어요 라고 하면 어떤 구문을 넣어야 좋을까요? 맞아요. 만약의 구문을 넣어줘야겠죠? 만약의 구문은 제어에 들어가서 만약 뭐뭐라면을 눌러주면 되는데 어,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뭐라면과 아니면을 넣어줘야 아니면에서 그 다음 음도 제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구문을 넣어주고, 그렇다면 이 네모 박스 안에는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맞아요. 센서 값이 들어가야겠죠? 센서에 들어가서 이 거리 센서 아이콘이 포함된 구문을 넣어줄게요. 선생님은 포트를 이 포트로 넣어줬으니까 이 포트로 바꿔주고 십 센티미터라고 해줬으니까 값도 십으로 바꿔줄게요. 이렇다면 도음을 내면 좋으니까 다시 사운드에 들어가서 비프음 육십 재생하기를 넣어줄게요. 어, 그런데 여기 육십이 뭔지 궁금할 수 있겠죠? 클릭해보면 이렇게 피아노 건반이 나타나요. 그럼 여러분이 원하는 음을 넣어주면 되는데 여기서 선생님은 같은 도지만 한 단계 더 높은 음, 도음을 낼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를 들어가서 도음을 넣어주면 자동으로 센서 값이 칠십이로 바꿔집니다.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어, 이십 센티미터라면, 즉 십과 이십 사이라면 레 음을 내게 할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제어에 들어가서 만약의 구문을 넣어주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센서 값도 넣어줄게요.
이때 레 음을 넣어줄 테니까 다시 사운드에 들어가서 재생 시작하기를 넣어줄게요. 선생님은 같은 방법으로 빠르게 미까지 한번 만들어줄게요. 여기까지 다 완성이 되었으면 우리가 구문에 해당하지 않을 때에는 소리가 나오면 안 되겠죠. 그러면 모든 구문이 해당되지 않는 마지막 아니면에 사운드에 들어가서 모든 사운드 끄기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완성일까요? 아니죠. 프로그램이 시작될 때 만약에 구문은 한 번만 실행이 되기 때문에 이 만약에 구문이 내가 원할 때마다 음을 낼 수 있도록 계속 반복을 시켜줘야겠죠? 그렇다면 그쵸, 제어에 들어가서 이 모든 구문을 무한반복하기로 묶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나만의 피아노 만들기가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방금 만든 코딩의 작동 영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든 코딩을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외에도 선생님은 음량을 조절하지 않았지만 여러분이 임의로 음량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조절하지 않으면 기본은 백 퍼센트이니까 참고해주세요. 혹은 선생님은 미까지만 넣었는데 만약에 구문을 더 넣어서 더 다양한 음을 낼 수 있겠죠? 혹은 거리 센서의 거리 값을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나만의 피아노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업 듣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중에 또 만나요.